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 네이처셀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조인트 스템의 허가가 내지 못했던, 반려됐던 부분에 대한 그 책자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강 대표가 냈죠. 그 건에 대한 책자가 최근에 나왔는데 이 교보문고에서 한 삼십삼 위 정도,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시-, 그 팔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알바이오 주주들도 주주연대를 일단 결성해서 아, 이 당국의 그 부당한 조치에 대해서 좀 뭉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막 그래서 그 건에 관련된 자료들도 어, 좀 나왔던 거 여러분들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막 그 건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양봉 패턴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뭐 거래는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았지만, 아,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그 눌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방 경직성 있는 모습은 상당히 돋보이죠. 수급적인 측면을 한번 살펴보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건을 좀 살펴보고, 어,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잭팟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 꼭 하시고요. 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항상 고맙게 여기고 있습니다. 저도 항상 여러분들 위해서 끝까지 갈 거예요. 자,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끝까지 여러분 곁에서 보좌를 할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들 네이처셀의 수급적인 부분은 우리가 물론 이제 그 강도가 아주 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사실 그 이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가운데 주가 자체가 상당히 내리지 않고 탄력적으로 이날도 낙폭을 확대했고 회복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백오십억 정도의 네이처셀 아메리카 증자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가 잘 견딥니다. 사실 이거 그 네이처셀 아메리카가 잘 되면 그에 따른 반사이익을 네이처셀이 막바로 백 퍼센트 받는 거죠. 그죠? 네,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건데 그게 사실 호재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혹시라도 네이처셀 증자, 어, 자체적인 유상 증자, 주주 대상 배정 유-, 유상 증자 그거 하지 않을까 이런 기우가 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라방에서 라박사가 했던 이야기는 일단 제삼자 배정 유상 증자나 또는 다른 쪽에서 자금 유치, 특히 천삼백조 정도의 규모의 운용사, 운용사하고 다음 주에 미팅이 잡혀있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잖아요. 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큽니다. 주가도 좀 그런 면에서 화답을 약간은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고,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 쪽이 나쁘진 않았어요. 뭐 삼성바이오라든가 이런 쪽들이 돌리면서 네이처셀 좀 큼지막한 종목들이 비교적 그 흐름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좀, 어, 우리가 기대를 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고, 여러분 이게 아직까지는 비하인드 스토리이기는 하지만 라박사가 다음 주에 천삼백조 운영하는 운용사겠죠. 네, 운용사하고 미팅을 가진다는 부분은 상당한 기대를 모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 팩트는 아니에요. 그죠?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전제를 제가 분명히 드렸습니다만은, 자, 이 건이 터지면 진짜 날아가죠. 네, 날아갈 거라고 봅니다. 항상 기대감이 있을 때 주가는 시세를 크게 띄우는 겁니다. 그 부분을 지금 현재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그, 이 네이처셀에 굉장히 그 지대한 관심과 이 격려를 해주시는 강 대표 있죠? 강경윤 대표. 아, 이 책자가 나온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부당하게 식약처의 반려를 받았던 조인트 스템에 대한 반론을 책자로 이렇게 냈어요. 그래서 요 책자가 교보문고에서 지금 한 삼십삼 위 정도 한다고 합니다. 판매 실적이. 어, 뭐 상당히 예, 나쁘지 않죠. 예, 여론 조성하는 거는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미국 거는 미국 건대로 하되 이런 건의 홍보는 대단히 좋고, 이 건과 관련해서 이 또 토론 게시판 같은 데 가보면 알바이오가, 네이처셀 관계자인 알바이오가 전국 주제, 주주연대를 발족을 하고 그리고 강 대표 출판 기념회를 한다는 건에 이런 글들도 이렇게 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캡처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참가 자격은 뭐 알바이오 주주지만은 네이처셀 주주도 참여해서 나쁠 거 없다라고 보고요. 어, 여하튼 아, 이런 그 홍보 과정이 나오는 거 좋고요. 알바이오도 적극적으로 이 주주연대를 발족하는 것은 상당히 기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뭐 사실 오늘 특정한 재료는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이렇게 튄 걸 보면은 나쁘지 않고요. 제가 뭐 익히 말씀을 드렸다시피 공매도가 뭐 하루하루 조금씩 나오는 거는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거는 대차는 빨간 선 계속 감소하고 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보유 잔고 자체도 이백삼십만 주에서 이백육만 주로 이십사만 주 정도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거는 뭐예요? 공매도, 아까 우리가 표를 봤지만 공매도가 증가하는 것 같지만 숏 커버링이 더 크게 증가한다는 것. 그죠? 네, 그 부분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나 대차건에 대해서 크게 부담을 지금 현재는 안 가져도 되는 상황이다. 이걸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 잘 견디고 한 다음 주 중반까지 잘 견디면 이십 일 전에 내려오는 궤적은 조금 누그러지면서 주가가 돌파하기가 쉬워지는 그런 패턴이 될 거예요. 일단 그걸 좀 기대해 보고요. 우리가 있을 수 있는 유상증자지만은 지금 현재는 우리가 너무 의식할 필요는 없겠다. 여러 가지 다른 수단들이, 자금 조달 수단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예. 너무 부담은 갖지 마시고 추이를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여하튼 이런 건에 대한 신속한 정보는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신속하게 정보를 드릴 거예요. 네, 무료 텔레그램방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시켜서 제가 끝까지 보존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문자 꼭 주시고요. 잭팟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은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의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